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그 푸르른 오월 달에 열리는 오월 첫날입니다. 자, 오늘 근로자의 날, 어, 근로자분들 좀 쉬시라고 그, 좀 날을 정했는데 주부님들도 나와 계시고 사장님들도 나와 계시고 돈을 언제 벌입니까 이거. 자, 오늘 어, 스물두 명인가? 어, 인원이 아주 적절하게 잘 오신 것 같아요. 자, 매번 하는 것처럼 전반에는 우리가 두 팀 위주로 좀 하고요. 후반에는 계주 위주로 좀 하고요. 어, 그리고 오늘 또 이 자리에 처음 나오신 분도 계셔서 어, 한 분 소개해드리고 갈게요. 먼저. 우리 저 토네이도의 종배 씨가 처음 얼굴을 선보입니다. 자, 환영의 박수 한번 좀. 반갑습니다. 이명재라고 합니다. 목동 강습반 쪽에서는 전부.